네, 마지막 이제 신소재 일 단원의 종결자, 네, 마지막 마무리하고 여러분 시험 잘 보시기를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 네, 신소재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신소재가 뭐예요? 신소재는요, 기존에 우리가 사용했던 게 당연히 물건인지라, 그죠? 단점이 있겠죠, 그죠? 우리도 모두 다 장점이 있을 수 없는 것처럼 다 단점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기존의 단점을 보완했어요. 기존에 있는 단점들을 최대로 끌어올린 거죠. 어, 보완을 합니다. 기존 단점을 보완을 해서 새로운 성질을 갖는 물질을, 새로운 성질을 갖는 그 물질을 우리는 신소재라고 부르는데요. 음, 인간이 직접 창조한 소재도 있고요. 그리고 자연을 통해서 모방한 소재가 있습니다. 자연을 통해서 모방한 소재는 뭐 도꼬마리 열매 뭐 이런 것들 되게 어, 학교 책에 교과서마다 되게 다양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건 공통 범위에 벗어나기 때문에 여러분들 교과서 위주로 읽어보시면 되게 어렵지 않아요. 음, 음. 그래서 읽어만 쭉 보아주시고요. 오늘 제가 설명드린 건 우리 인간이 어떠한 신소재를 만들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건데, 그 중에 뭐 탄소 나노튜브나 이런 액정 이런 부분은 읽으면 쉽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런데 어떤 부분이 많이 힘드냐면 초전도체하고요. 그죠? 그리고 어, 반도체요. 음, 음. 그 부분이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같이 정리를 해드려 볼게요. 선생님, 반도체가 뭐예요? 자, 반도체부터 정리합시다. 도체는 아시죠? 그래요. 도체는 전류가 흐르는 거예요. 그런데 반도체는 뭐냐면 내가 온도나 압력의 조건 같은 것을 변화시켰어요. 변화를 시켜주니까 갑자기 이 녀석이 도체 성질, 도체 성질로 바뀌는 걸 우리는 반도체라고 불러요. 음, 갑자기 부도체였었어. 그런데 온도와 압력을 특정 조건을 만족시켜주면 그게 갑자기 도체 성질로 변해. 그래서 우린 그걸 반도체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면 이 반도체는 종류가 뭐가 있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은 순수 반도체가 있고요. 그리고 불순물 반도체가 있어요. 불순물. 불순물 반도체가 있습니다. 어, 선생님, 이 차이가 뭐예요? 네, 이 차이는 뭐냐면요. 소량의 어떠한 원소를 첨가하느냐 첨가하지 않느냐 그 차이예요. 소량의 원소를 첨가하면 불순물 반도체.
소량의 원소를 첨가하지 않으면 순수 반도체. 어, 그럼 선생님 우선 순수 반도체가 뭐예요? 순수 반도체는 여러분 잘 아는 십사 족 친구요. 어, 탄소 빼고 십사 족 친구 누구 있어요? 네, 맞아요. 규소 있어요. 그죠? 규소, 그죠? 규소 있고요. 또 뭐 있어요? 알아요? 음, 규소만 알아요? 그래요. 저마늄이 있지요. 그쵸? 그래, 규소나 저마늄. 요 친구들이 십사 족 친구예요. 규소나 저마늄 이 친구들, 십사 족 친구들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십사 족이니까 최대 외곽 전자, 즉 원자가 전자가 몇 개지요? 그래, 원자가 전자가 네 개예요. 그죠? 그래서 네 개인 친구들이 서로서로 공유 결합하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자, 여러분이 어, 저마늄보단 규소가 조금 익숙하니까 규소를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규소가 이렇게 있네요. 어, 근데 아시다시피 원자가 전자가 몇 개? 그래요, 네 개. 그럼 제가 이렇게 네 개 최대 외곽 전자만 한번 그려볼게요. 그 위에도 규소가 있네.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원자가 전자가 몇 개? 그래요, 네 개. 오케이. 그럼 여기다 하나 공유하고 자기가 한 네 개 이렇게 가져요. 됐죠? 그래요. 또 그 옆에 또 있네, 규소가. 그죠? 그러면 어, 하나 공유하고 자기가 여기 세 개 가져요. 이렇게 모두 다 규소라는 물질들이 서로 무슨 결합을 하는 거야? 이렇게 공유 결합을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가운데 있는 친구들처럼 보이는 게 바로 네, 순수 반도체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밑에 규소가 있고요. 원자가 전자가 또다시 네, 이렇게 네 개가 있겠죠. 그치요? 그럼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똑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규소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그러면 얘가 또 이런 모양이 되겠죠. 전체 한번 다 그려볼까요? 규소, 여기도 규소. 그러면 여기 원자가 전자 하나, 둘, 셋, 여기 넷. 그리고 얘도 하나, 여기 둘, 셋, 여기 넷. 그래서 보시면 얘도 이렇게 여덟 개, 여기도 여덟 개, 여기도 여덟 개, 요런 줄 별로 이렇게 섹터가 다 이쪽으로 원자가 전자를 여덟 개씩, 즉 네 개가 공유하면서 결합되어 있는 친구들을 우리는 순수 반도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규소 저마늄들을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얘네들은요, 특정한 온도와 압력을 주면 도체 성질로 바뀌어요. 즉 자유전자가 네, 우리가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특정 온도 압력에. 어, 그러면 불순물 반도체는 그럼 선생님 도대체 뭐예요? 불순물 반도체는 얘네들보다 좀 더 쉽게 할 수 있어. 좀 더 쉽게 어떻게 해요? 자, 불순물 반도체는요, 소량의 원소를 추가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 맞아요. 불순물 반도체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요. 어떻게 나누냐면, 이렇게 N형 반도체가 있고요. N형 반도체, 그리고 P형 반도체가 있어요. N형 반도체, 그리고 P형 반도체 이렇게 있어요.
N형 반도체는 십오 족인 친구를 소량 원소로 첨가하는 거예요. 십오 족. 어? 여러분 십오 족 아는 거 뭐 있어요? 어, 그래요. 인 있지요? 그리고 생소하실 거예요. 비소라는 친구를 소량으로 첨가하면 그걸 N형 반도체라고 부르고요. P형 반도체는요, 십삼 족 친구를 소량으로 첨가하는 거예요. 십삼 족 친구가 뭐가 있냐면 붕소나 알루미늄 같은 게 있지요. 네, 이런 친구들을 우리는 추가를 하면 무슨 반도체? P형 반도체라고 불러요. 그럼 얘네들의 차이점은 뭐냐면, 자, 어디에다가 이걸 첨가를 하냐면요, 우선 이렇게 첨가하는 이 원리를 우리는 도핑이라고 부르거든요. 음. 그럼 십오 족 친구를 도핑을 한번 해봅시다. 즉, 제가 그려볼게요. 잠시만요. 자, 제가 이렇게 그렸습니다. 보시면 순수 반도체예요. 순수 반도체 중에 규소 하나를 빼고요. 제가 인을 한번 넣어볼 거예요. 자, 규소는 원자가 전자가 네 개였어요. 그죠? 그런데 인은 원자가 전자가 그래요. 다섯 개예요. 십오 족이니까요. 그죠? 그러면 자, 제가 이 노란 색깔을 얘 거라고 생각해서 그린 거였거든요. 그럼 여기에다 얘를 빼요. 얘를 빼고 여기다가 P를 이렇게 넣는 순간 하나, 둘, 셋, 네 개뿐만 아니라 하나의 자유전자가 이렇게 더 추가가 됩니다. 어, 자유전자 하나가 더 생겼어요. 어, 한 개가 더 생깁니다. 아, 이렇게 전자 하나가 더 발생하는 반도체를 N형 반도체라고 합니다. 됐나요? 그럼 P형 반도체는 뭐냐면요. P형 반도체는 여기에다가 규소에다가 뭘 집어넣을 거냐면 붕소를 집어넣을 거예요. 붕소 B. 요거 넣을 거야. 그러면 B는 아시다시피 원자가 전자가 네 개가 아니라 세 개야. 그치? 그런데 제가 노란 색깔을 규소 거였거든요. 그럼 여기 하나를 지워야겠네. 맞나요? 그래요. 그러면 어, 전자가 더 들어갈 수 있는 뭐가 생겨요? 양공이 생기네요. 그쵸? 양공 한 개가 생겨요. 양공 한 개가 발생을 합니다. 아, 그 반도체를 뭐라고 불러요? P형 반도체라고 불러요. 네, 그래서 불순물 반도체는 일반 순수 반도체보다 전기 전도성이 훨씬 더 뛰어납니다. 라는 걸로 결론을 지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그러면 이제 어, 이어서 제가 초전도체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초전도체는 선생님 도대체 뭔가요? 네, 초전도체는요, 제가 여기를 한번 지우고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자, 초전도체 선생님, 초전도체는 뭐예요?
네, 전도를 아주 많이 시킬 수 있는 물체라고 보시면 돼요. 전도를 아주 많이? 그럼 무슨 말이냐면 전도를 많이 시킬 수 있다는 건 전도시키는 걸 방해하는 친구가 없다는 거예요. 전도시키는 걸 방해하는 친구를 우리는 뭐라고 불러요? 저항이라고 부르죠. 그래요, 저항. 즉, 저항이 영이 되게 만드는 그 물체를 우리는 초전도체라고 불러요. 선생님, 어떻게 저항을 영이 되게 만들지요? 네, 저항을 어떻게 영이 되게 만드냐면요, 온도를 낮춰서 만들어요. 자, 여기 저항, 그리고 영, 여기를 한번 봅시다. 여기 온도. 자, 온도를 점점 점점 떨어뜨려 봅시다. 온도를 점점 떨어뜨렸을 때 갑자기 특정 온도에서 뚝 하고 저항이 떨어집니다. 이때 요 온도를 임계 온도라고 부르고요. 그 임계 온도를 유지하는 요 물체를 초전도체라고 부릅니다. 네, 그러면 일반적으로 수온이 임계 온도가 사 점 이 켈빈이나 낮거든요. 어마어마하죠. 그죠? 그러면 자, 책에다 정리하실 게 뭐냐면 이 임계 온도예요. 지금 우리가 초전도체를 아주 밀접하게 볼 수 있나요? 아니죠. 그죠? 그래요. 상용화가 많이 되지는 않았어요. 그럼 그 이유가 뭘까요? 그래요. 초전도체 온도가 너무 낮아요. 온도가 너무 낮으면 우리가 그걸 감당을 못해요. 즉 온도가 너무 낮을 때만 저항이 영이 되기 때문에 온도를 낮은 상태를 계속 유지하려면 비용이 어마어마해지겠죠. 그렇죠? 그래서 정리할 게 임계 온도가 점점 점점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비용이 적게 들고요. 심지어 상용화가 아주 잘 될 수 있다는 거. 그거를 어, 아이들이 많이 반대로 생각을 하더라고요. 임계온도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좋은 거라고 생각하더라고요. 그거 아니에요. 임계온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비용이 적게 들고요. 우리가 상용화할 수 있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그럼 선생님, 이 저항은 어떻게 사용을 하는 거예요? 자, 초전도체는요, 특징이요. 아시다시피 저항이 영이라며요. 저항이 영이니까요, 어디에 많이 사용을 하냐면 전류를 손실 없이 보내는 거예요. 손실 없이 전류를 보내는 곳에 우리가 저항이 영이 되는, 즉 초전도체를 사용합니다. 그럼 그게 바로 뭐냐면 송전선이겠죠. 그쵸? 네, 송전선. 송전선, 손실 전류가 없을 수 있게끔 사용하는 거 송전선으로 사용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아주 강한 자기장이 형성됩니다. 저항이 없다 보니까 아주 강한 자기장이 형성돼서 우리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엠알아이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 마이스너 효과라고 해서요, 아주 강한 자기장이 생기는데 어떤 자기장이 생기냐면 밀어내는 생깁니다. 어, 밀어내는 자기장? 그러면 철길에 바퀴가 닿지 않게끔 달릴 수 있겠네요. 그쵸? 그래요. 그래서 밀어내는 자기장을 우리는 마이스너 효과라고 부르는데, 마이스너 효과를 가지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건 자기 부상 열차입니다. 라는 것까지 정리해 주시면 여기 파트는 쉽게 맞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보통 선생님들이 신소재 파트는 자연을 모방한 거, 그리고 어, 반도체, 어렵게 내자라고 하면 반도체, 그리고 초전도체 출제 많이 되고요. 그 다음 어, 액정 가끔씩 물어보신다 해서 액정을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 고체와 액체 성질을 다 갖는 그 액정 한번 읽어봐 주시고, 그리고 어, 과 어, 탄소 나노튜브까지도 어, 가볍게 알고 가시면 돼요. 그래핀과 탄소 나노튜브는요, 강도가 엄청 세요. 어, 그래서 강도 얘기가 나오면 그래핀, 탄소 나노튜브 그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한번 이 신소재 문제가 많이 나오진 않으니까요. 꼭 본인 걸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